할아버님을 처음 만난 건 지난 5월 어느 화창한 봄날이었습니다. 리어카를 끌고 어딘가로 향하고 있던 노부부. 두 분은 하루 4시간씩 폐지를 주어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두 분에겐 고단한 삶의 무게를 덜어주고 웃음 짓게 하는 소중한 반려견들이 있습니다. 마당 한켠에서 폐지를 정리하느라 여념이 없는 와중에도 틈틈이 녀석들을 챙기는 건 잊는 법이 없는데요.
뭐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피고 다 개한테 주는 거예요.
아버님 용돈 다 전부 다 걔한테 주는 거예요?
예, 맞아 그러는 거지.
폐지를 팔아 생활하는 빠듯한 살림살이지만 대박이를 위해서는 뭐든 아낌없이 주곤 하는 할아버님. 할아버님에게 대박이는 소중한 가족이자 친구입니다.
대박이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요?
이게 내 처음부터 기른 거 아니라 몰라요. 나이는 확실히 몰라요.
나이는 모르죠.
확실히 몰라요. 내가 이거 얘 기른 지는 한 3년 됐어요.
이 고물상에다 누가 정말 후라이팬 그거 밥그릇 하고 이걸 버리고 갔더래요.
이게 내가 처음부터 기른 게 아니에요.
3년 전 처음 만난 대박이. 녀석은 누군가에게 버려진 유기견이었습니다. 대박이가 버려진 곳은 할아버님의 거래처였던 어느 고물상. 그곳에서 대박이를 만났고 갈 곳 없는 녀석을 할아버지가 데려오게 된 겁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녀석의 상태가 심상치 않은데요.
한 세 번 병원에 데리고 갔죠. 갖고 이제 병원에 가봤죠. 갔더니 이게 걔가 심장병이라고 하면서 이 개 살리기 힘들어요. 나보고 그러더라고. 가족병원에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랬더니 입원식이라고 22번씩이면 40만 달라는데 내가 돈이 있어야지.
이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들은 한 사람.
아유, 이쁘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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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밀 검사를 위해 서둘러 대박이를 병원으로 옮겼는데요.
혈관이 엄청 움직여가지고
그죠? 탈수가 심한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잘 안 나오는 아이예요. 뒷다리에서 해볼까요? 아예 옆으로 눕혀놓고?
어렵게 채혈에 성공하고 다양한 검사들도 차례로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검사 중 발견된 심상치 않은 무언가.
저희가 이제 제일 걱정했었던 게 심장사상충이 감염됐는지 여부였거든요. 근데 심장사상충 감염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이게 그대로 두면 대박이가 죽어요. 네, 그래서 꼭 우리 저랑 선생님이 지어주는 약 잘 먹여주시고.
이제 시작이에요.
네.
네.
안타까운 사연을 듣고 한 동물단체에서도 돕고 싶다는 마음을 전해왔는데요. 바로 대박이의 새 집을 지어주기로 한 것. 대박이의 집이 지어지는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던 할아버님. 조용히 자리를 옮기는데요.
대박이 좋겠네. 대박이 좋겠네.
생활이 여의치 않아 못해준 게 많았던 지난날. 할아버진 결국 애써 참아왔던 눈물을 쏟아내시는데요.
아버님 좋은 날인데 왜 우세요?
대박이 건강.
할아버님의 곁을 묵묵히 지키는 대박이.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가 되었는데요. 방송 이후 이어진 대박이네를 향한 뜨거운 관심. 대박이와 할아버님은 어떻게 지내고 계신 걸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아버님 옷이 많이 바뀌었네요.
에? 여기 혼을 버린 거, 그 저리 갖고 입은 거. <laughs> 혼을 버린 거.
할아버님 표정이 되게 많이 좋아지셨어요.
예. 이제 개가 많이 좋아갖고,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이고, 많이 들어요.
어떤 게?
개 간식이고, 선물도 많이 들어오더라고.
대박이 선물.
여러분 덕분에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숨이 좀 덜 쉬어요. 예. 여러분 덕분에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대박이를 향한 고마운 마음들이 모여 전국 각지에서 할아버님과 대박이를 위한 선물을 보내온 것.
이제 당분간 간식사러 안 나가셔도 돼요.
예. 이제 떨어지면 이제 먹여야지. 설라 먹여야지.
방송 이후 보내주신 선물과 후원금은 모두 안전하게 할머님, 할아버님에게 직접 전달되었으며 대박이의 심장사상충 치료 또한 꾸준히 받고 있는데요.
대박이 방송 나가고 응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많더라고요.
어떻게 하셨어요?
이 사람들이 이제 핸드폰 찍혀고 본 사람들 다 나를 붙이준 게고 대박한테 그만큼 관심들이 많은 거죠. 진짜 너무 제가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하죠. 할 말을 진짜 할 수가 없지만 너무 감사해요.
대박이와 할아버님을 향한 고마운 관심은 치료를 위해 도착한 병원에서도 이어졌습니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네, 대박이구나. 할아버지, 이거 얼마 안 되는데요. 저기 식사하세요, 할머니하고. 할아버지 꼭 뵈고 싶었거든요. 네, 꼭 식사하셔야 돼요. 대박이만 위해서 쓰시면 안 돼요. 네, 꼭 할아버지랑 할머니 식사하세요. 네, 네, 네. 대박아 건강해. 알았지? 아이, 착해라. 아이, 착해라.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대박이 살 더 찐 건 아니죠?
<laughs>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어떡해. 그러니까 느낌이.
<laughs> 좀 건강해진 것 같아요, 할아버지?
네, 많이 좋아졌어요.
아이고, 많이 좋아졌어요? 아유, 너 오늘 또 근데 주사 맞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떡하지?
주사 맞으러 갈까요?
네.
가자, 대박아. 할아버지 여기서 기다리고 계세요.
네.
네. 가자.
가자.
<laughs> 내가 뒤에서 밀게. <laughs> 아, 할아버지 가기 싫다고.
같이 가고 싶대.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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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잘 알아가지고.
의자, 의자.
옳지.
<laughs> 그치, 병원은 싫은 거지.
가자. 이쪽으로 가지.
자, 갑시다, 갑시다.
옳지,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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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너 이뻐해줬던 선생님들 계시는 곳이야.
대박이 왔어요.
이게 항상 수의사들은 안 아프게 해주려고 했는데 애들이 알아, 이제. 어? 안 들어오려고. 어?
걱정하는 할아버님의 마음이 대박이에게도 잘 전달돼야 할 텐데요.
너무 귀여워, 우리 대박이. 으, 불안하면 무조건 손 줘. <laughs>
요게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갈게요.
털 봐. 무서워.
아, 미안해.
이제 싫었어. 벌써 이제 또, 이제 애들이 이래.
이제 싫어. 이제 알고 있어가지고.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똑똑해.
그러니까요. 한번 아니까. 아파요.
기특하게도 아픈 주사를 잘 참고 견디는 대박이.
어우, 잘했어. 조금만 기다렸다가 뺄게요.
그래도 한번 오늘 대박이 보고 가셔야죠. 네, 오늘 주사 <laughs> 할아버지 웃으신다, 이제.
보셔요, 보셔.
드디어 웃으신다.
<laughs> 치료 잘했고.
한번 보고 가세요. 아니에요?
응.
내일 보시면 돼요?
또 눈물 나실까 봐.
아, 근데 할아버지도 웃는 거 처음 봤는데?
그러니까 오늘 웃으셔가지고 다행이다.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네.
그 할아버지 마음도 많이 좋아지셨죠?
<laughs>
아유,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응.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가 감사한다니까요.
감사합니다.
대박이 잘 봐주셔서.
예.
가시죠, 할아버지.
예. 예.
가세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대박 이제 거의 다 났어요. 네, 거의 다 났어, 이제.
예, 시민들이 많이 도와줘갖고.
많이 들었어요. 너무 다행이에요.
예.
할아버지가 마음씨가 좋으시니까 할아버지를 보면서,
내가 다른 걸 몰라도 대박이 내가 끝까지 지켜.
야, 네. 할아버지를 보면서 많은 분들이 오히려 더 막 이렇게 힐링을, 치료를 받으셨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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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음이 너무 좋았대요, 할아버지 보면서. 그래서
진짜 너무, 나한테 진짜 말할 수가 없어. 동생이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병원을 다녀가고 며칠 후 할머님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촐랑이. 오늘따라 유독 촐랑이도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요.
여기 귀여운데 보내기 서운하시겠어요.
예.
어? 보낸다니요? 대체 이게 무슨 소리죠?
거기서.
사실 촐랑이는 한번 입양 취소됐던 아픈 경험이 있는데요.
촐랑이가 너무 많이 커버려가지고 데려가시려던 분이 조금 거절하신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그거 알고 계셨어요?
너무 커버렸다는 이유로 돌연 입양이 취소됐던 촐랑이.
촐랑이 키우는 게 좀 힘드세요?
아유, 얘 내가 감당하기가 두 마리 감당하기 힘들어, 솔직히. 얘 두 마리는 내가 뭐 힘이 안 나, 힘이 안 나.
방송이 나간 후 촐랑이의 입양을 희망하는 고마운 이들의 신청이 이어졌고 선별 과정을 통해 정식 입양자가 정해졌는데요.
안녕하세요. 박광일입니다. 세나개를 시청 중 촐랑이 입양 소식을 듣고 입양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여기는 저희 집 앞마당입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저희 집 뒷마당이고요.
아니, 엄청 먼 곳에서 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디서 오셨어요?
캐나다 밴쿠버에서 왔습니다. 네. 올 때는 비행기로 한 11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캐나다에서 촐랑이를 위해 한국으로 온 입양자. 촐랑이와의 첫 만남이 더욱 기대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촐랑이. 안녕. 안녕.
녀석 아직 어색한 모양이죠?
응. 촐랑 안녕.
촐랑이 데려가려고 캐나다에서 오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촐랑아 일로 와.
낯설어하는 듯 하더니 이내 입양자에게 호기심을 보이는 촐랑이.
손.
<laughs> 내 딸 잘 부탁해 이러면서.
조심스레 대박이 촐랑이와 인사하는 입양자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저리 괜찮아?
할아버지 할머니 어떠세요? 이제 촐랑이 캐나다 가는데.
섭섭해져.
아, 가서 이제 영어도 잘 배워.
여태 그래도 7개월 동안 정이 들었는데 섭섭하죠, 가는 거. <laughs>
아쉬운 마음에 자꾸만 촐랑이를 만져보는데요.
가서 잘만 살면 돼요.
그럼.
잘해주고 잘만 살면.
응.
대박에 이제 가면 이제 많이 찾을 거예요.
글쎄 말이야, 그렇겠는데 둘 다.
예, 같이 있다가 없어졌으면.
예, 예, 맞아요. 네.
촐랑이가 떠난 후에 대박이가 걱정되는 할아버님.
우리 집에서 기는 것보다 10배는 낫지 뭐.
그 사랑을 저희도 <laughs> 줘야 되는데 열심히 기르겠습니다. <laughs>
갑작스럽게 찾아온 이별. 촐랑이도 할아버님과의 이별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너무 멀리 가서 섭섭하지 않으세요?
<laughs> 그래도 나보다 낫죠. <laughs> 나는 여태 진짜 이 나이 먹어도 비행기 한번 못 타봤는데. <laughs>
근데 쫄랑아 들어가자. 이리 와, 괜찮아. 들어가자. 그렇지, 들어가자. 그렇지.
안 들어가요.
이제 가야 돼.
그렇게 갖고는 안 들어가.
네. <laughs>
그리고 찾아온 이별의 시간.
그냥
녀석도 헤어짐을 직감한 걸까요?
옳지.
있는 힘을 다해 발버둥치는 촐랑이.
뭐야? 이게 들어가게. 들어가게 돼, 쫄랑아, 지금 뭐.
아픈 병원 치료에도 짖음 한 번 없었던 대박이. 촐랑이와의 이별을 눈치챈 건지 서럽게 짖기 시작하는데요.
아빠 말 잘 듣고 잘 살아. 응?
이별이 어렵고 힘들기만 한 것은 할아버님도 마찬가지. 촐랑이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잘 키울게요.
예, 잘 길렀어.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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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말이야.
정을 너무 많이
예, 잘 키우겠습니다. 네, 예, 네, 네.
진짜 부탁합니다.
입양자에게 진심 어린 부탁을 전하고 기운 없이 누워있는 대박이에게 향하는데요.
대박 미안해. 대박 잘 커. 응, 아프지.
지난 8개월 동안 할아버님과 대박이의 사랑으로 큰 촐랑이. 하지만 이제 떠나야 할 때. 그런데 기운 없이 축 처져 있던 대박이가 갑자기 촐랑이 앞을 막아서는데요. 아직 촐랑이와의 헤어짐을 받아들이기 힘든 걸까요? 그렇게 한참을 촐랑이 앞을 막아선 대박이. 촐랑이의 마지막 모습을 하염없이 바라보며 눈에 담는데요. 익숙치 않은 이별에 결국 또다시 목 놓아 짖고 마는 녀석. 대박이와 할아버님과의 힘겨운 이별을 마치고 촐랑이가 도착한 곳은 공항. 오늘은 입양자님의 본 거주지인 캐나다로 떠나는 날인데요. 그곳에서는 또 어떤 행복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아랑이랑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 가족이 생기며 아리랑을 줄인 아랑이라는 새 이름도 얻게 된 촐랑, 아닌 아랑이. 며칠 후 반가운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새 집에서 입양자님의 사랑을 받으며 잘 적응하고 있는 아랑이.
아랑아, 우유 맛있게 먹었어? 우유 더 먹을래?
아랑이만큼 대박이도 잘 지내고 있을까요? 그런데 집을 울리는 공사 소음 속에 하나 둘 철거되는 집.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 거죠? 그동안 대박이 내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지난 10월 EBS 나눔 0700이라는 후원 방송에 출연하게 된 것.
아유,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이고, 그냥 뭐 없은 게 그냥 그렇게 지내야지 뭐 어떻게 해요.
아유. 방문도 이거.
모든 사람들이 왔다가 석 달도 못 살고 가고요. 하여튼 여기 한 30집도 더 왔다 갔대요.
어디가 제일 사시면서 불편한 점이?
화장실이요.
화장실이에요?
바깥에 나갔다 들려면 한 게. 겨울에 눈 오면 미끄럽잖아요.
그렇죠.
예, 위험해요 또.
예, 예.
자빠질 수도 있고 그런데 돈이 없은 게 화장실 할 수도 없고 옷에는 엄두를 못 내요 진짜.
예.
아무것도 없은 게.
할아버님과 할머님의 안타까운 사정이 방송을 통해 전해졌고 방송 후 고마운 성금들이 모여 낡은 집을 수리할 기회까지 생기게 된 것. 이 기쁜 소식을 듣고 찾아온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대박아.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너무 오늘 귀엽게 입고 왔죠? 네.
예.
<laughs> 잘 계셨어요?
예.
대박아. 대박이 왜 이렇게 더 눈이 초롱초롱해진 것 같아? 왜 이렇게 이뻐졌어?
이제 많이 좋아졌어.
어? 많이 좋아졌어요?
예, 많이 까불어요.
많이 까불어요?
예.
<laughs> 할아버지 요즘 괜찮으세요?
예.
이제 대박이 때문에 울고 안 그러시는 거죠?
예.
그죠?
네.
촐랑이도 잘 갔다고 그러고.
예.
네. 아유, 어이 무서워. 대박이네. 이런 소리도 안 무서워해. 그래서 제가 오늘 산타 복장을 딱 이렇게 하고 왔잖아요.
예.
그래서 또 선물 드리려고. 근데 오늘은 아쉽게도 대박이 선물.
아이고. 네.
네. <laughs> 대박이 그래도 겨울에 추울까봐
예. 어휴.
대박이 옷 가져왔어요.
어.
이제 내일부터 엄청 추워진대요.
네.
아, 대박아, 이거 옷이야. 너 이 옷은 또 처음 입어보지. 너무 큰가 또? 어?
아, 커도 괜찮아요.
들어갔어요? 이자. 그리고 대박이 제가 이제 마지막 선물을
네.
지금 수술, 중성화 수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아파서 하는 게 아니라 대박이가 이제 나중에 아프지 않고 이제 또 촐랑이 같이 또 생기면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중성화 수술을 해줄 거예요.
예.
대박이를 중성화 수술을 해줘서 이제는 다른 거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고 그냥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랑 대박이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한번 제가 도와드려 볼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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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술 전 현재 대박이의 건강 상태부터 점검한 뒤 중성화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앉으시죠. 정말 정말 좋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 대박이 열심히 우리가 치료했던 심장사상충이 오늘 음성으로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왜 대박이 입원시켜서 등허리에 주사도 맞고 이랬는데 이게 이제 완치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박이도 고생했고 할아버님도 고생 너무 많으셨는데 심장사상충 잘 치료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중성화 수술까지만 딱 하고 할아버지 할머니 대박이랑 이제 건강하고 행복하게만 사시면 돼요.
예. 예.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네, 또 워낙 수술 잘해주실 거 안전하게 잘해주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예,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할아버지. 일단은 수술 잘 준비해서 잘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시작된 대박이의 중성화 수술. 의료진들의 도움으로 안전하게 중성화 수술을 진행했는데요.
대박이 이제 아픈 데 없을 거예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중성화 수술을 마치고 건강한 모습으로 나온 대박이. 수술실을 나오자마자 할아버님부터 찾는 것 같은데요.
대박이 수술은 잘 끝났고요, 할아버지. 저희가 수술 부위 깨끗해질 때까지는 병원에서 좀 두고 볼게요. 이제 완벽하게 이쁘게 잘 아물고 그 다음에 집에 보내드릴게요. 할아버지 옆에 있을 거야.
그리고 일주일 후 드디어 그리운 집으로 돌아온 대박이. 반가운 마음에 대박이의 줄을 얼른 받아드는 할아버님. 대박이가 입원해 있는 동안 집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요. 약 한 달간 진행됐던 집 공사가 완공된 것. 연탄으로 추운 겨울을 보냈던 집에 보일러가 설치되었으며 곰팡이가 가득했던 안방은 두 분이 편히 쉴 수 있는 쾌적하고 아늑한 안방으로 재탄생했는데요. 가스레인지도 싱크대도 사용할 수 없어 제대로 구실하지 못했던 부엌은 이제 할머님 키에 꼭 맞는 싱크대와 가스레인지가 설치됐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외부에 있던 화장실이 집 안으로 들어온 것.
들어와.
들어가.
깨끗하게 못 들어오게.
들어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응?
따뜻하지?
여기서 이제 재울 거예요, 이제.
짙은 어둠이 내려앉은 집. 이제 대박이도 연탄방이 아닌 따뜻한 집 안에서 할아버지와 함께 생활하기로 했는데요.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이 기적 같은 일. 할아버님과 할머님은 아직도 대박이와 함께하며 생긴 이 모든 일들이 낯설고 믿기지 않습니다.
저는 말 주변이 없어요. 별로 말 주변도 없고 배우질 못해갖고 그냥 개집만 이렇게 많이 돌아다녔지. 제가 원래 부모 없이 커갖고 배우지 학교도 다니질 못했어요. 진짜 난 대박이 복이요. 난 대박이. 내가 이거 집 고치려고 매내 이 수급자 해주려고 날마다 쫓아다녔어. 날마다. 시청이 어디고. 근데 이 수급자가 안 되고. 근데 내가 대박이 만나갖고 이렇게 해준 게 얼마나 좋아요. 어? 진짜 내가 천지에 그냥 그때는 이거 허벌판이고 허벌판. 이 뭐 색도 뭐 위에 있는 건 뭐 진짜 바람 불면 날라가 비 오면 새고 오는데 그냥 천지 털고 그냥 덜덜 떨고 자고 딴 방이 없으니 대박이 덕분이고 대박이 아니면 이렇게 누가 해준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가 대박이 열심히 이제 앞으로 내가 몸 아프면 못 오지만은 내가 서울 때까지 열심히 대박이 나 돌봐줄게.
이제 더 이상 버려질 일도 이별할 일도 없이 할아버님, 할머님 품에서 따뜻한 하루하루를 보낼 대박이. 서로를 향한 한없는 사랑이 이 모든 기적을 만든 건 아닐까요? 사람에게 상처받았던 마루, 연이, 그리고 대박이. 이제 마음 놓고 행복만 하자.